일반적으로 혈압이 있다라고 하면 고혈압만 생각하시는데요. 오히려 여름에는 저처럼 저혈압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상당히 위험할 수 있습니다.
여름철엔 오히려 저혈압이 위험할 수 있다?
기온이 올라가면서 땀을 많이 흘리게 되면요, 체내의 수분이 줄어들어 혈압이 더욱 낮아지게 되는데요. 이로 인해 장기에 혈액이 충분히 공급되지 못해 갑자기 실신을 한다든지 심하면 쇼크사까지 이어질 수 있어 특히 여름철에는 저혈압을 주의하셔야 합니다.
여름철, 가만히 있어도 줄줄 흐르는 땀이 혈압엔 독이 될 수도 있다는 사실. 실제 사계절 중 가장 많은 땀을 흘리는 여름철, 저혈압 환자 수는 겨울에 비해 약 두 배가량 높은 걸로 나타났다. 특별한 증상이 없어 한순간에 사망에까지 이를 수 있는 저혈압. 그래서 준비했다. 몇 가지 증상을 통해 확인해 볼 수 있는 저혈압 자가 진단법. 첫 번째, 누워있거나 앉았다 일어설 때 어지럼증을 경험한다. 두 번째, 식후 삼십 분에서 한 시간 동안 어지럼증이나 메스꺼움을 자주 겪는다. 세 번째, 오래 서 있었을 때도 어지럼증이나 메스꺼움을 자주 느낀다. 이 중 한 가지만 해당되더라도 저혈압 기저를 가지고 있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여름철 혈압 관리에 더욱 신경을 써야 한다. 또한 혈액 속에 수분이 충분해야 전해질과 혈압 균형을 맞추기 때문에 땀 흘리는 여름엔 하루 이 리터 이상 수분 보충이 중요하다.